Wheels turning, it's a ongoing, ongoing, ongoing thing.
자, 안녕하세요. 강민형입니다. 이번에는 편입성공의 마지막 단계 파트 2 갈 거예요. 자, 파트 2 가기 전에 <clears throat> 파트 1에서 했던 걸 잠깐 말씀드리면, 제가 동영상을 찍는 이유는 딱 하나예요. 여러분들이 일단 기본적으로 학교를 지원한다고 봤을 때 보통 뭐 학사를 예를 들면, 학사가 더 극적이니까 학사를 예를 들면, 학사는 거의 보통 무슨 무슨 과 하면은 모집 인원이 한 명이나 많아야 두 명 정도밖에 안 돼요. 그러니까 보통은 한 명이에요. 보통은 모집 인원이 한 명. 그 말은 즉 여기에 지원하는 친구들이 뭐 30명이 됐다 그러면 그 중에 1등밖에 못 들어간다는 소리예요. 물론 이제 예비가 빠질 수도 있겠지만 좋은 학교면 좋은 학교일수록 예비는 빠질 가능성이 별로 없죠. 그러니까 1등밖에 못 들어간다. 그 말은 즉 1, 2, 3, 4, 뭐 10등까지 이렇게 있을 경우에 1등만 합격하고 나머지들은 불합격생이 되는 거예요. 너무 당연한 건데, 문제는 이 1등이 그러면 <clears throat> 시험에 있어서 굉장히 압도적이냐? 그게 아니라는 거죠. 보통 뭐 좋은 학교에 괜찮은 과 정도를 지원하려면 거의 보통은 실력이 비슷하다. 실력이 비슷하다라는 건 뭘 의미하냐? 그날의 컨디션으로 좌지우지 될 수가 있는 거야. 그게 결국 10등이 대단히 못해서 10등이 아니라 그날의 컨디션이 약간 안 좋거나 이런 상태였기 때문에 좀 한 문제 삐끗하거나 고득점을 갖고 있는 문제를 틀려버리는 약간의 실수가 동반되는 그런 상황이 생겨서 등수가 확 밀려버리는 거죠. 1등서부터 10등까지 점수 차이가 별로 크지 않을 거란 말이에요. 좋은 학교면 좋은 학교일수록. 그렇기 때문에 이 1등을 하기 위해서 우리는 별짓 다 해야 된다. 그 별짓에 대한 얘기예요. 그게 이번에는 뭐예요? 뭐냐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그날의 컨디션으로 좌지우지 될 확률이 굉장히 높다. 그래서 편입이 약간 운이다라는 말이 있는 이유가 그거예요. 내가 얘보다 원래 조금 더 잘하는 아이였는데 그날 컨디션이 좀 별로였어. 그래서 틀린 문제가 좀 생겼다. 또는 얘가 나보다 못했던 애인데 한 문제를 좀 잘 찍어가지고 들어간다. 이런 게 일종의 운이죠, 운. 어떻게 보면. 근데 그것도 결국 실력에 포함되는 거예요. 그날의 컨디션, 모든 상황들이 나한테 맞아가지고 딱 내 점수가 팡 하고 터지는 거니까 실력이 없으면 그것도 안 되는 거죠. 근데 다만 내가 컨디션을 시험 때 가장 좋은 상태로 올려야지 그리고 이 시험은 조금 덜 중요한 시험이니까 좀 안 좋은 상태로 시험을 보고 다음에 컨디션을 좀 유지시키자. 이렇게 해서 내가 컨디션을 막 좌지우지할 수 있는 그런 게 아니잖아요. 보통 뭐 프로 축구 선수들이나 야구 선수들 같은 경우에 보면은 중요한 시합이 있으면 선발 투수, 뭐 아니면 A매치 축구 선수들 이런 친구들 보면 자기가 선발할 때만 컨디션 좋으면 되니까 그 전까지는 컨디션을 쭉 낮췄다가 내가 선발로서 공을 던지는 그 순간 가장 컨디션이 좋게끔, 이런 것들이 아주 어렸을 때서부터 체계적으로 본인 스스로의 어떤 루틴을 만들므로써 컨디션 조절을 좀 가능하게 만들었어요. 그건 운동선수, 프로 운동선수이기 때문이지 우리가 그러긴 쉽지 않아요. 즉 컨디션을 우리가 좌지우지하기는 어렵다. 그러면 이 컨디션 제외한 나머지 외부적인 컨디션은 우리가 좀 컨트롤할 수가 있겠죠. 그 외부적인 컨디션을 좀 컨트롤해서 최대한 극적인 효과를, 극대화를 좀 시켜보자. 이런 의미로 지금 이 동영상을 찍는 거고, 그 외부적 효과에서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그 중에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 간혹 학생들 중에 영어를 뭐 잘하든 못하든 상관없어요. 시험을 볼 때 여러 가지 이유 때문에 혼자서 보는 친구들이 있어요. 그 여러 가지 이유라는 건 남들이랑 같이 보는 게 좀 불편한 친구들도 있을 수 있고, 아니면 학원 자체를 안 다닐 수도 있고요. 아니면 학원에서 시험 보는 시간에 내가 못 보는 어떤 다른 일이, 뭐 알바를 한다거나 이런 일이 있을 수도 있고, 여러 가지 이유들 때문에 시험의 분위기가 맞춰져 있는 그 학원에서 시험을 못 본다. 만약에 이렇게 되는 학생들 같은 경우에 보통 혼자서 시험을 보면 아마도 독서실 아주 어두컴컴한데 나만 불 딱 켜져 있고 집중 굉장히 잘 되게, 그리고 귀마개 같은 거 딱 껴놓고 굉장히 열심히 시험을 봐요. 그래서 점수가 나왔어. 근데 그게 내 점수가 아닐 확률이 높다는 소리예요. 왜냐하면 주변 컨디션을 너무 좋게 만들어 놨잖아. 실제 시험장 가면 내가 주변 컨디션 정말로 좋게 만들어 놓은 상태에서 시험을 봤을 때보다 덜 나올 확률이 높죠. 왜? 굉장히 주변에는 내가 생각지도 않았던 이상한 일들이 발생할 수 있으니까. 가령 예를 들면 내 앞에 있는 친구, 내 대각선에 있는 친구가 다리를 막 떨어요. 실제 독서실 같은 경우에서는 그런 경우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신경도 쓰지도 않았었던 것을 다리를 떨게 됨으로써 그 친구를 내가 주시하게 될 확률이 높다는 소리죠. 아무래도 시야가 이쪽으로 갈 수밖에 없으니까. 그러면 초반에 그 집중력이 이뤄지면 페이스가 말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당연히 마지막에 후반부에 집중을 열심히 했다 하더라도 그 초반부 말렸던 페이스에서 실수가 나오기 마련이라고. 그럼 무조건 비슷비슷한 실력에서는 실수 한번 하면 등수가 확 떨어지니까 이건 굉장히 위험한 거죠. 그러니까 본인이 이런 친구들도 있을 수 있다, 저런 친구들도 있을 수 있다. 특히 겨울이기 때문에 시험 보는 게, 겨울에는 반드시 나뿐만이 아니라 모든 사람들이 감기에 걸릴 수가 있죠. 그러니까 코 훌쩍훌쩍거리는 친구들도 많을 것이고, 기침을 하는 친구들도 있고, 코를 푸는 친구들도 있고, 그런 이상한 잡다한 소음들이 내 귀에 엄청 많이 들어가게 될 거예요. 시험장에서는 반드시 있습니다. 반드시. 아예 정말 쥐 죽은 듯이 고요한 상태로 시험 보는 경우는 없다고 보시면 돼요. 근데 그것을 이미 뭐 학원에서 시험을 남들과 같이 봤던 친구들, 그런 친구들은 이미 거기에 대한 내성이 좀 길러져 있는 상태겠죠. 근데 그런 게 싫어서 혼자 봤거나 아니면 다른 이유 때문에 혼자 봤거나 이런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그런 내성이 없을 거란 말이에요. 그 굉장히 위험하다는 소리예요. 그거를 내성을 길러낼 수 있는 것도 본인의 실제 어떤 점수에 영향을 끼치며 그것도 실력이라고 보는 거죠. 실제 시험과 아주 동일한 조건에서 시험을 보는 거. 그러니까 추천하건대 만약에 혼자서밖에 볼 수가 없는 상황에 있다면, 혹여나 아니라면 여러 명이서 시험 보는 그 환경을 들어가가지고 시험 보시면 돼요. 그 환경에 들어가서. 근데 나는 그게 안 된다. 그런 경우에는 약간의 소음이 필요한 곳에 가서 시험을 보셔야 돼요. 반드시. 그게 어디냐면 열람실 같은, 열람 독서실 열려있는, 됐죠? 이렇게 닫혀져 있는 게 아니라 모두 다 같이 또 공부를 할 수 있는 그런 데서는 약간의 소음이 분명히 들어갈 수가 있죠. 거기서 시험을 여러분들이 보셔야 돼요. 그렇게 봐줘야 이런 사람도 있고 저런 사람도 있고 이런 상황도 있고 저런 상황도 있고 이런 거에 대한 걸 모조리 본인들이 습득을 해서 어느 정도는 이럴 수 있구나 라는 게 머릿속에 들어가지, 혼자서 봐버리면 분명히 탈납니다. 이거 분명히. 공부를 잘하는데 점수가 잘 안 나와요. 이런 사람들이 점수가 잘 안 나왔어요. 이런 학생들이 분명히 생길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이 유튜브를 보는 친구들 중에 혹여나 학원을 안 다니거나 아니면 시험은 좀 스스로가 좀 부담된다거나 이렇게 해서 혼자서 보는 친구들이 있으면 절대로 그러지 마세요. 절대로. 그건 진짜 여러분들이 실력을 스스로가 갉아먹는, 시험의 어떤 등수를 갉아먹는 행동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반드시 그거 지켜주시고, 이런 앞으로 계속 그 유튜브를 찍는데 계속 이런 컨셉으로 갈 거예요. 지금 계속. 그래서 어떤 반드시 꼭 필요한 어떤 행동들 또는 절대 하지 말아야 되는 행동들에 대해서 하나하나 설명을 드릴 테니까 관심 갖고 계속 지켜봐 주시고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 또 다른 어떤 컨셉으로 뵙겠습니다. 여기까지 할게요. 다음에 뵐게요.
편입학 입시를 준비하는 새로운 방법, 편입N.